<clears throat> 그 뜻은 유치원이 아니라 귀신 아이들? Yes. 아참, 귀신된 유치원에 사람이 있으면 멋대로 구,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게임하니까 조심하세요. 아래 노트북 있죠? 거기에 씨씨티비가 연결되어 있으니 계속해서 화면 주시, 주시해 주시고요. 꼴에 게임한다고 씨씨티비로 자기들을 감시하면 가만히 있어요. 씨씨티비로 보지 않을 때는 계속해서 움직이고요. 좌우로 문 앞까지 왔을 땐 부정, 부저 달린 방법 셔, 셔터를 내리세요. 애들이 혹하지만 않는다면 절대 못 들어가, 못 들어오니깐요. 그냥 계속 내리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님? 노트북이나 셔, 셔터문 라이트를 비추면 배터리 소모량이 급증해요. 아, 배터리 있네요, 맨 위에. 재정 상태가 엉망이라 밤에는 에이에이에이 건전지 네 개로 유, 유지하고 있거든요. 배터리가 모두 소모되면 님 그냥 가는 거임? 어디로요? 알면서 뭘 물어봐요? 이런 젠장.
오늘 이동할 애들은 꼬마 신하고
석고신이에요. 어? 꼬마 신형들의 특징은 책상에 보시면 전에 알바하던 사람이 적어놓은 메모가 있으니 그거 참고하시면 돼요. 잠깐, 전에 알바하던 사람은 어떻게 됐죠?
주님, 격투로. 아무튼 오전 여섯 시까지 되면 애네도 피곤해서 잠, 잠드니까 그때만 잘 관찰해주세요.
까지만
프레디의 피자 가게 일 해보셨으면 대충 무슨 게임인지 알 거임.
저 못해봤어요. 참, 너 매거. 저 이거 못해봤다고요. 아, 일단 세이브. 어디 보자. 씨씨티비로 잘 봐야 돼. 이 파란색 뭐지? 아, 이게 씨씨티비인가? 어디 보자. 식당. 장미반. 어? 잠깐. 이 칼. 이 칼 뭐야, 이 칼. 잠깐만, 혹시 모르니까. 어.
어, 나는 감시 안 되네. 어, 메모. 어, 여기 있다, 메모. 동꽃인, 이동 루트, 장미반 음악실 강당, 좌측 복도 특징, 루트대로 저, 정직하게 걸어다님, 자주 돌아다니는 습성이 있음. 수꽃인, 이동 루트, 백합반, 음, 화장실, 어, 제대로 못 봤네.
음, 화장실에 간 경우 한 번만 빠르게 체크할 것. 오래 보고 있으면 흑화함. 어허. 남꽃이 이동 루트, 해바라기밭, 식당 놀이방 미술 특징. 순간이동으로 랜덤하게 나타남. 장소를 이동 후에 일정 시간 내에 발견 못하면
숨바꼭질, 이동 루트, 튤립반, 창고 특징, 튤립반에서 사라지면 무조건 창고, 창고에서 튤립반으로 갈 때까지 자주 봐, 봐줘야 함. 약 이십 초. 그럼 실시. 해바라기밭.
어디 보자. 그러면 창고. 어딨네? 튤립반. 얘네들 대체 뭘 갖고 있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어, 나 보고 싶다. 아, 근데 나 보기 싫었어.
놀이방. 미술실. 없네. 화장실. 없어.
뭐지?
뭐지 이건?
뭔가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아직은 괜찮은 것 같아. 좋아서 다시 장미반을 봐야겠어. 어? 장미반?
간다, 간다. 간당이 없고. 그럼 해바라기.
얘는 아직 있는데? 어디 갔어? 헉, 얘 왜 여기 있어?
그럼
헉! 어, 미술실에 없어. 그럼 좌측 복도. 좌측 복도에는 없네. 튤립방. 화장실. 미술실. 창고. 음악실. 백합방. 놀이방. 해바라기. 얘는 아직 있는데? 그럼 식당. 저. 나는 안 되나? 우측 복도. 얘는 왜 아직도 있어? 어, 나 못하겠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